요즘 계단만 오르면 숨이 차고 밤이면 다리가 쑤시며 아침에 일어나도 여전히 기운이 없으신가요? 단백질은 꾸준히 먹는데 왜 몸이 가벼워지지 않지? 하고 스스로를 탓하셨다면 오늘 그 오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근육까지 어떻게 도달시키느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과 소화효소가 줄어 같은 한 숟갈을 먹어도 흡수율이 떨어지고 결국 근육으로 가야 할 재료가 중간에 막히기 쉽습니다. 약국이 아닌 식탁에서 복잡한 보충제가 아니라 평범한 장보기로 이 주 만에 체감할 수 있도록 설계한 방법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의 목표는 단 하나, 먹는 만큼 힘이 나는 몸으로 돌려놓는 것입니다. 먼저 원리부터 간단히 짚겠습니다. 근육은 움직임만 담당하는 조직이 아닙니다. 혈당과 체온을 조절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신호를 내며 넘어졌을 때 회복 속도에도 결정적으로 관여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줄면 걸음이 짧아지고 계단이 버거워지며 잠을 자도 피로가 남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럼 운동을 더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재료 없이 공사할 수 없듯 단백질이 충분히 그리고 잘 흡수되어야 운동 효과도 제대로 납니다. 문제는 육십 대 이후부터 같은 양을 먹어도 실제 흡수 비율이 떨어지기 쉽다는 것, 바로 여기서 식탁 전략이 필요해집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구하기 쉽고 가격이 합리적이며 흡수까지 돕는 식탁 단백질 삼총사, 잔멸치, 북어 황태, 서리태 검은콩입니다. 이 세 가지는 단백질 밀도만 높은 것이 아니라 근육으로 가는 길을 함께 닦아주는 보조 영양까지 갖췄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잔멸치입니다. 작지만 단백질 밀도가 높고 칼슘과 아연이 함께 들어있어 단백질이 근육으로 합성되는 과정효소 작용을 든든하게 받쳐줍니다. 국물 내는 용도로만 쓰지 말고 볶음 무침가루 활용으로 한 줌씩 추가하세요.
딱딱하면 소화가 부담될 수 있으니 너무 바삭하게만 굽지 말고 살짝 촉촉함을 남기는 조리법을 추천합니다. 염분이 걱정되면 물에 한번 살짝 털어내듯 씻어 기름 없이 팬에 마른 볶음으로 쓰면 훨씬 가볍습니다. 둘째, 북어 황태입니다. 얼렸다 녹이는 과정을 거치며 단백질 섬유가 부드러워져 소화가 쉽습니다. 아침에 맑은 북어국 한 그릇만으로도 속은 편하고 단백질은 가볍게 채울 수 있어 하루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기름기가 거의 없어 먹은 만큼 근육 합성에 쓰이기 좋은 점도 강점입니다. 물을 같이 넣으면 소화를 돕는 성분이 더해져 흡수 동반자 역할을 합니다. 셋째, 서리태, 검은콩입니다. 껍질의 진한 색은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 덩어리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환경을 가다듬어 단백질이 근육 세포까지 잘 전달되게 돕고 비타민 E, 사포닌 등과 함께 노화로 인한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들기름 한 숟가락과 만나면 오메가쓰리가 더해져 항염 시너지가 살아나죠. 밥에 삼 대 일 비율로 섞거나 불린 콩으로 간단한 두유를 만들어 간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이제 실전 이 주 근육 회복 식단 루틴입니다. 목표는 소화 부담을 낮추면서 섭취 빈도를 높이고 단백질이 근육까지 도달하는 경로를 열어주는 것입니다. 일 주차 적응기, 위장을 편하게 리듬을 만들기. 아침 북어국. 맑게 끓여 속을 깨우세요. 점심 서리태밥. 반찬은 짜지 않게 손바닥 크기의 단백질 반찬 한 개를 기본으로. 저녁 잔멸치 반찬. 과식 대신 한 줌을 원칙으로. 팁 일. 식후 바로 진한 커피는 피하고 삼십 분 뒤로 미루세요. 카페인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팁 이. 물은 자주, 조금씩. 단백질 대사에는 수분이 꼭 필요합니다. 이 주차 가속기, 밀도 높이기, 전달력 끌어올리기. 아침 북어죽 또는 북어 미역국으로 업그레이드. 점심 서리태 두유 한 컵을 추가하거나 서리태 비율을 사 대 일로 살짝 높여 콩밥.
저녁 잔멸치, 전, 볶음, 샐러드 토핑을 번갈아 구성. 들기름 소량을 활용해 오메가삼 시너지를 더하세요. 체감 포인트. 오 일차엔 속이 가벼워지고 십 일차엔 걸음이 탄력적이며 십사 일차 아침엔 몸이 뚫린 듯 가볍다는 느낌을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개인차는 있지만 루틴을 지키면 변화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궁합과 금기, 이것만 기억하세요. 좋은 궁합. 잔멸치와 시금치, 비타민씨가 칼슘 흡수 보조, 북어와 무 소화 효율 상승, 서리태와 들기름, 항염 시너지. 피해야 할 조합. 두부와 시금치, 수산 성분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음. 과하게 짠 콩조림, 나트륨 과다로 신장 칼슘 배출 부담, 식사 직후에 진한 커피, 단백질 흡수 방해 가능. 양 조절의 간단한 기준. 하루 세 끼 중 두 끼에서 손바닥 크기 단백질 반찬을 확보하고 나머지 한 끼는 잔멸치 한 줌, 서리태 간식, 북어국 중 하나로 채웁니다. 식탁 밖에 세 가지 보조 루틴도 더해보세요. 일. 걷기, 빠르게가 아니라 긴 시간, 일정 리듬이 핵심입니다. 십 분씩 삼 회 삼십 분 분할 걷기로 시작하세요. 이. 햇빛, 오전 짧게, 안전하게. 비타민 D는 단백질이 뼈 근육에 쓰이는 길을 돕습니다. 삼. 수면 단백질을 저녁에 너무 무겁게 몰아먹지 말고 잠들기 세 시간 전 가벼운 간식으로 마무리해 숙면을 준비하세요. 혹시 이런 분들은 조절이 필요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거나 단백질 제한이 필요한 분, 개인 처방 범위 안에서 양을 정하세요. 통풍, 요산 수치가 높은 분, 잔멸치 섭취 빈도를 낮추고 수분 섭취를 늘리세요. 혈압 관리 중인 분, 북어국 간은 최소화하고 서리태, 야채로 포만감을 올리세요. 체크리스트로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삼십 초씩 삼십 분. 평소 경로 오백 미터 보행 시간. 아침 기상 직후의 체감 피로도. 이 세 가지만 매일 적어도 이 주 뒤면 그래프가 올라가는 방향을 분명히 보실 겁니다. 눈으로 확인되는 성취감이 꾸준함을 만들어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단백질은 혼자 달리는 선수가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함께 뛰는 릴레이 팀입니다. 그래서 잔멸치, 북어, 서리태처럼 보조 영양이 동반된 식재료가 유리합니다. 비싼 보충제에 앞서 소화가 편하고 흡수가 잘 되고 가격이 합리적인 식탁 회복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장보기로 잔멸치 한 봉, 북어 한 마리, 서리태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 내일 아침 북어국으로 몸을 깨우고 점심엔 서리태밥으로 든든함을 쌓고 저녁엔 잔멸치 한 줌으로 가볍게 마무리하면 걸음의 탄력과 계단의 숨이 달라질 것입니다. 먹는 만큼 힘이 나는 몸으로 돌아가는 길, 생각보다 멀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는 오늘부터 실천하겠다는 약속이라 생각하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이 주 실천 기록이나 식단에서 막힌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식단 미세 조정 팁과 대체 식재료 제안까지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함께 식탁에서 시작하는 근육 회복으로 더 오래, 더 멀리 걸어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